안녕하세요. 뉴욕에서 보내드리는 크리스틴 최윤희입니다. 저는 뉴욕시 교육국에서 이십 년 근무한 학부모 조정가이며 또 교육행정가 그리고 뉴욕 한인 학부모협회의 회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선 지금 이거를 보시는 분들이 그 세계 각국마다 캄보디아 같은 데는 새 학기가 십일월 달에 시작되고 또 한국 같은 경우에는 삼월 달에 시작되고, 그렇지만 뉴욕의 교육국은 천구백구십 개 공립학교로 이루어져 있는데 구월 달이면 일제히 개학을 합니다. 그래서 어디서 보시든지 이 학교에 그 등록하거나 이런 거는 도움이 되시니까 랜덤으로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그 연락처 정보를 갱신하셔야 됩니다. 학교에서 아침에서 이제 시간은 조금 다르지만 한 일곱 시 반에서 두 시 반까지 아니면은 여덟 시에서 세 시까지 이렇게 거의 그 많은 시간을 학교에서 보내게 되는데, 그리고 학교는 또 학생들이 많은 공부도 하지만 서로 부딪힐 수도 있는 거고 열도 날 수 있는 거고 또, 어, 가벼운 사고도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또 혹시 또 아이가 말썽을 부릴 경우에는 학교에서 연락을 해야 되는데 그 학교에 있던 거가 지난 작년에 줬던 거라 그래서 셀 폰이 바뀌었을 수도 있고 주소가 바뀌었을 수도 있는데 그냥 가지고 계시다가 만약에 연락이 안 될 경우는 그거는 사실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그래서 연락처 그 정보를 바꾸시는 거 꼭, 어, 이거 중요하시다, 중요한 거니까, 어, 여러분들 꼭 학교에다 알리셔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그 뉴욕시 교육국에 대한 모든 정보는 요새는 영어가 필요 없이 한국말로도, 어, 뉴욕시, 어, 학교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달력 이렇게 하면 쫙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요새는 여러분들 구글 서치나 뭐 여러 가지 그 온라인 서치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꼭 하시고 또 항상 그 어떤 그 모든 그 인포메이션이 필요하실 때는 학교의 그 웹사이트에 있는 거기에다가 이제 뭐 교장 선생님한테도 직접 이메일을 보낼 수가 있고요. 뉴욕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제가 이십 년 근무했던 그 parent coordinator 학부모 조정관들의 그 연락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 구글 폰 같은 아, 셀 폰을 또 그 그런 거가 포스팅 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전화를 하시는 것보다는 모든 학교와의 어, 그 커뮤니케이션은 주로 이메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많은 사람이 하기 때문에 전화를 안 받을 수가 있고 또 메시지를 남겨도 또 학기 초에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전화를 하기 때문에 또 그런 좀 그 미스할 경우가 있으니까 되도록이면은, 어, 이메일 아니면 텍스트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아직 뉴욕시 학교 계정이 없으시다면 웹사이트 어, school dot 닷 gov 엔와이씨에스에이에서 계정 생성 방법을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하셔야 학교에서 오는 또 학교에서 보내는 이메일 같은 거 받을 수 있겠고요. 의사를 방문해서 건강검진을 받으십시오. 자녀분이 이번에 처음으로 학교나 차일드 케어를 시작하거나 하면은 자녀의 의료 서비스가 제공 후 어, 신체 검사를 한 후 또 아동 및 청소년 건강검진 그런 거를 꼭 받아서 학교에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학교에는 많은 학생들이 있죠. 작은 학교에서는 한 삼백 명, 또 뭐 카도조 High School이나 베이사이드 같은 경우, 베이사이드 High School 같은 경우는 사천 명 넘게 있기 때문에 그 많은 학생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공부하려면 예방 접종을 꼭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내 아이가 꼭 예방 접종을 해서 그 병에, 병을 딴 사람한테 주지 않고 건강을 할 수 있도록 예방 접종을 그 할, 할 것을 학교에서 원하는 것을 하였는지 꼭 그거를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요. 뉴욕주 공공보건법에 따라서 차일드 케어나 학교에 다니기 위한 특정 백신들은 꼭 접종을 해야지 학교를 받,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수 예방 정보에 관한 보다 자세한 정보는 아까 또 말씀드린 대로 이 아주 학교에 대한 모든 정보의 라이브러리입니다. schools dot nyc dot gov 어, immunization 예방이죠. 거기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 모든 뉴욕 시민들이 최신 코비드 나인틴 백신을 접종하신 걸로 알고 있지만 또 어, 새로운 또 코비드가 또 좀 돌고 있다 그러니까 가까운 곳에서 또 백신 접종을 다시 한번 찾아보시는 거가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욕시 어, 학교 캘린더를 이제 꼭 어, 점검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거는 이제 그 뉴욕시 공립학교 캘린더 이렇게 한국말로 쓰면은 거기가 쫙 떠오르게 됩니다. 근데 그 대신 그 앞에다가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학교 캘린더 그거를 이렇게 하셔서 하나를 인쇄를 해가지고 그것을 어, 그 냉장고에 붙여 놓으시든지, 요새는 셀 폰을 많이 쓰시니까 셀 폰에다 업로드해서 항상 그거 하나는 가지고 계시는 게 좋겠죠. 뉴욕시 교육국에서는 이제 kindergarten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오 학년까지는 어, 그 스쿨 버스를 제공합니다. 근데 아셔야 될 게 지금 만약에 육, 칠, 팔 이렇게 middle school, junior high school 그렇게 갈 때는 어, 통학 서비스가 없어집니다. 그 대신 학교에서 일 마일보다 더 어, 그 먼 거리에 사실 경우에는 Con Edison bill 같은 걸 가져오면은 그 school 그 버스 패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미료, 어, 무료로. 근데 이것은 그, 어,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학교 다니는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 그렇게 쓰실 수 있으니까 주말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의 통학 옵션 및 어, 수혜 자격을 확인해 보시고요. 어, 수혜 자격이 있는지 또 그 바로 시작되기 전에 그거를 허둥지둥 하시면은 막상 또 이제 어, 부모들이 직장 다니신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곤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번에 통학을 할 것인지 그런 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schools dot nyc dot gov transportation 이렇게 방문하셔서 또 그거는 또 어, 교육국의 교통편 이렇게 스쿨버스 이렇게 한국말로 다도 다 뜹니다. 그래서 자녀분에게 어, 버스 서비스가 배정된다면 뉴욕시 학교 계정에서 픽업 또는 drop off 어, 시간뿐 아니라 노선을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거를 체크하시고요. 지금쯤이면은 여러분들 뭐 준비 많이 하셨겠지만 학용품들을 다 준비하시는 거가 좋겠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그래서 자녀분들의 교사 또는 학교에서 필요한 학교 준비물 목록과 개학 후 며칠간의 일정 같은 거를 이제 안내하는데요. 자녀가 첫날 어떤 일정이 있는지 미리 예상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얘기해 주시고 준비물을 학교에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한 자녀들의 소지품, 체육복, 물병, 또 그다음에 뭐 펜슬 케이스 이런 이런 거를 이름을 적어서 분실하지 않도록 하고요. 또 이런 것들은 학교마다 그 학교 웹사이트에 준비물들이 거의 다 그 웹사이트에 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학 첫날 전에 일정한 취침 시간과 아침 일과를 정하십시오. 저는 근데 첫날 그보다 한 일주일 정도는 연습으로 그 방학 동안에 늦게 뭐 일어났던 그런 거 말고 좀 새롭게 일주일 전서부터는 그렇게 좀 연습을 해서 구월 전서부터 정기적이고 건강한 수면 스케줄을 적응해서 새 학년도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는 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 깨우는 거 정말 힘들죠. 그리고 이제 학교 시작 며칠 전에 등교 준비를 하고 아침을 먹고 학교에 등교하는 것을 포함하여 가족 여러분들의 예상의 아침 일과를 좀 연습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 또 drop off 하시고 또 직장에 가시고 그러면 또 부모들이 미리미리 안 하시면 아이들도 만약에 늦게 어, 가게 되니까. 어, 그리고 또 이제 그 공부를 잘하는 사람, 하버드를 나온 이런 사람들이 다 공통점은 책을 많이 읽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여름 동안에 게임을 많이 했다든지 아니면 셀 폰을 많이 봤다 할지라도 이제는 책 읽기 준비를 좀 하는 것이 좋겠고요. 책 읽기가 다가오는 새 학년도에 사, 그거를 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고 공부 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책을 읽거나 가정에서 읽어주는 어린이들이 교실에서 학습할 준비가 더 잘 되고 있습니다.
아, 인쇄할 수 있는 플래시카드나 추천 도서 목록 및 더 많은 정보를 포함한 가정을 위한 학습 resource를 살펴보시고, 또 소라, 그 학교 교육국에서 제공하는 소라 그 앱을 통해서 뉴욕시 공립학교에서 학생들 대상으로 무료 전자 library, 전자 도서에 관해서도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어, schools dot nyc dot literacy 이렇게 하시면은 거기에 다 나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십 년 근무했던 학교의 학부모 코디네이터를 문의하시는데, 이분들은 학부모 코디네이터는 학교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어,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다양한 질문이나 또 의견에 대해서 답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의 어, 연락처를 가지고 계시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는 거가 아주 좋겠습니다. 학부모 코디네이터 및 기타 교직원과 연락, 정, 연락 정보를 찾아보시려면 아, schools dot search nyc 이렇게 해도 되지만 대부분 그 학교의 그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연락처가 그 일, 거의 다 일 페이지에 교장 선생님과 parent coordinator의 그 연락처가 아주 딱 돼 있고요. 어, 어떻게 그 학교 웹사이트를 모르시나 그럴 경우에는 Find School, 학교 찾기를 사용하시던지 아니면은 어, 자녀분들의 학교로 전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또 중요한 것인데요. 통역 및 번역 서비스에 대해서 학부모 코디네 또는 학부모, 그러니까 학교장에게, 교장, principal에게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 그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학교에서 그 중요한 모든 서류를 어, 미리미리 아, 한국어가 필요하구나 미리 신청을 할 때 어, 요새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남미에서 이민들이 많이 들어오고 중국 사람들이 많고 그러기 때문에 어떤 경우는 한국어가 빠져 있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미리 학교가 시작되기 전에 나는 학교의 모든 중요한 어, 학부모에게 보내는 information은 한국어로 번역 서비스를 제공해 달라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여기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은 학교의 학부모 코디네이터 또는 학교장에게 문의를 하시거나 음, schools dot nyc dot gov 어, hello 여기에서도 또 찾아보실 수 있는데요. 우, 우는 아이 젖준다고 그 꼭 한국말로 다 받아볼 수 있도록 미리미리 지금쯤이면 학교가 시작되기 일주일 전이 지금쯤이면 꼭 어, 연락하시기 바라고요. 어, 수화 통역, 통역 서비스는 학부모 코디네이터에게 문의하시거나 어, 또 그 oslis at schools dot nyc 이렇게 어, 이메일로 보내시면은요, 그 이런 중요한 학부모 미팅 같은데 거기서 제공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악천후 또는 비상휴교 어, 휴교 시 원격 학습에 대해서 예비를 하시는 거가 좋겠습니다. 뉴욕, 뉴욕시 공립학교 건물이 반드시 폐쇄되어야 할 경우 학생들은 가정에서 원격 학습에 참여할 것입니다. 지난번에 우리 코비드 때 그냥 사흘 만에 완전히 어, 원격 수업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서 인터넷이 사용이 가능한 전자기기, 학교 준비물, 자녀에게 지정된 학습 공간 등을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겠고요. 왜냐하면 겨울 되면은 눈이 오면은 이제부터는 그 원격 수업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유념하시고, 자녀에게 음, 교육청 디오이 학생 student account가 있다면 로, 로그인해서 지금 학교 과제가 어, 다 하고 있는지, 온라인 툴에 접속한가 이런 거를 같이 직접 찾아보시는 거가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원격 학습일 준비에 대한 리소스 및 어, 정보 웹사이트는 항상 뭐 그런 일이 있을 경우에는 어, 뉴욕시 교육국 웹사이트를 방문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번 학교 개학일은 구월 오일입니다. 그래서 목요일 개학 첫날에 여러분 뵙기를 바라고요. 준비하는 자는 승리할 수 있다. 준비하는 자는 성공할 수 있다. 이거를 부모부터 실행하셔서 자녀들도 항상 아무리 어려운 일이 와도 준비를 하면은 거뜬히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성공적인 그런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학기 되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영어로는 Korean American Parents Association of Greater New York. 어, 이 학부모협회는 천구백구십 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뉴욕주의 non-profit organization으로 정식 등록되어 있는 그런 단체입니다. 그래서 이 학부모협회는 학부모뿐 아니고 교육에 관심을 가지시던지 커뮤니티에 관심을 가진 모든 분들을 회원으로 간주하고 있고요. 특별히 회비를 받진 않지만 누구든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도움을 드리고 오월 달에 있는 스승의 날 행사를 통해서 교, 그 뉴욕 어, 근방에 있는 모든 교장, 교사, 교육자들, 또 정치인, 또 중요한 모든 인사들을 초청해서 우리가 그런 스승의 날이라는 그런 행사를 가지고 또 그때 또 fundraising을 해가지고 그렇게 운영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학부모협회는 사실 그 제한을 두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그 욱일 순천기 같은 거 했을 때는 영국 또 뭐 뉴질랜드 아니면은 어, 어, 그 노르웨이까지도 거기서 이런 어, 많은 도움이 왔었고요. 그래서 누구든지 세계 어느 곳에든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어, 학부모가 거의 volunteer로 일을 하고 있고요. 또 한 달에 한 번 정도 아니면은 급한 일이 생기면 바로 그 미팅을 해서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든지 Asian hate 아니면 억울한 일, 그리고 아니면은 그때 그때에 따라서 필요한 정보 같은 것을 아주 스피디하게 그 적절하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교육을 하고 상담을 하고 정보를 제공하고 네트워크를 하는 그런 어, 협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고요. 미팅에 누구든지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든지 어디서든지 non-profit 비영리 단체와 아, 또 그리고 그 오월 달 되면은 그런 행사할 때 자녀들이 와서 어, 그 거기서 volunteer를 할 수 있게 되고, 그럴 때는 우리가 certificate도 드려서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그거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있겠고요. 어, 문의 전화는요, 구일칠 칠오일 오구삼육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이메일로 문의하고 싶으신 분들은 president at kapagny dot com 언제든지 연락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